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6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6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더 이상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조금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예수의 제자들 중 몇몇이 서로 말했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더 이상 보지 못하겠고 다시 조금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내가 아버지께 가기 때문이다 라고 하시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인가? 그들이 또 말했습니다. 무슨 뜻으로 조금 있으면 이라고 말씀하셨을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겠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이 이것에 대해 묻고 싶어하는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다시 조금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해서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서로 묻고 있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할 것이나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너희가 슬퍼하게 될 것이나 너희의 슬픔은 기쁨으로 변할 것이다. 여인이 출산할 때는 걱정에 잠기게 된다. 진통할 때가 가까웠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기가 태어나면 사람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기쁨 때문에 더 이상 그 고통을 기억하지 않는다. 너희도 이와 같다. 너희가 지금은 슬퍼하지만 내가 너희를 다시 볼 때는 너희가 기뻐할 것이요 또 너희 기쁨을 빼앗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날에는 너희가 내게 어떤 것도 묻지 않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무엇이든 아버지께 구하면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주실 것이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다. 그러나 구하라. 그러면 받을 것이니 너희 기쁨이 충만해질 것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고난과 죽음이 임박해 있다는 사실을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고통과 슬픔이 지나고 난 후에 찾아올 기쁨에 대해서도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 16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더 이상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조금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아멘. 주님은 제자들에게 두 가지 내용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게 될 것이다. 이런 내용과 또 한 가지, 또 다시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너희가 나를 더 이상 보지 못하게 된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고난을 받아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또다시 조금 있으면 보게 된다라는 것은 다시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 주님은 주님께서 당하실 십자가의 죽음과 그리고 부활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사실 주님의 입장에서는 지금 했던 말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해하기 어려운 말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주님은 제자들이 당신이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온 세상을 구원하실 것이고 또 부활하심으로 영생의 길을 열어놓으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임을 기억하기를, 그것을 깨닫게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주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이 말씀의 의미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예수의 제자들 중 몇몇이 서로 말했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더 이상 보지 못하겠고 다시 조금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내가 아버지께 가기 때문이라고 하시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인가? 그들이 또 말했습니다. 무슨 뜻으로 조금 있으면이라고 말씀하셨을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겠다. 제자들은 지금 어리둥절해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씀이지? 도대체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 이해하지 못한 채 되묻고 있는 모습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제자들이 주님의 말씀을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의 계획과 제자들의 계획이 달랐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오랫동안 예수님과 같이 사역해 왔고 또 그렇게 오랫동안 함께 지내왔는데 도대체 왜 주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인가? 앞으로 벌어질 그 일들에 대해서 마음속으로 그리고 있는 생각이 서로 완전히 달랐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주님의 계획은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단 한 가지의 방법, 즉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그것이 바로 주님의 계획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의 계획은 무엇이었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이고, 그래서 로마가 멸망하게 될 것이고 이제 곧 이스라엘은 회복될 것이고 자신들의 기나긴 고통이 끝날 것이고 예수님이 왕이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자신들이 영광의 자리에 앉게 될 것이라는 바로 그런 생각, 그러한 계획뿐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은 오늘 18절 말씀처럼 조금 있으면 이라는 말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에요. 그들은 온통 그들의 계획으로 가득 차 있었고 도대체 그 계획이 언제쯤 이루어질까, 온통 그 생각뿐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의 의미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은 지금 도대체 무슨 말인가, 도대체 조금 있으면이라고 말씀하시는 이 의미가 도대체 무엇인가 계속해서 되묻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쩌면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주님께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자, 그런데 때로 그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응답이 이해되지 못하고 도무지 해석할 수 없고 주님의 뜻을 캐치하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도대체 주님은 나에게 뭘 말씀하시는 것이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데 도대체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한다는 말씀인 것이지, 나더러 어쩌란 말씀인 것이지, 이렇게 주님께 되물을 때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바로 그때 우리의 마음을 조금 더 솔직히 들여다보면 사실은 주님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아서 계속 되묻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듣고 싶은 대답이 있기 때문에 되묻고 있다라는 것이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과는 다른 생각으로 가득하고 주님의 계획이 아닌 나의 계획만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풀리지 않는 인생의 문, 인생의 문제, 열리지 않는 인생의 문, 보이지 않는 인생의 길 앞에 서 있을 때 저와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뜻을 묻지 않고 주님의 계획을 따르지 않고 나의 계획만을 붙잡고 있지는 않은가? 내 생각을 내려놓지 못하고 고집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가 그것을 돌아봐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사무엘상 15장을 보면 사울이 아말렉을 진멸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사울에게는 계획이 있었어요. 사울의 계획은 무엇이었냐면 그들 가운데 가장 좋은 것들, 소와 양과 기름진 것들, 가장 좋고 기름진 것들을 남겨놓는 것이었습니다. 사울은 계획이 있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제사하기 위한 사울의 계획. 하지만 인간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우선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 모든 악한 것을 진멸하는 것이었어요. 왜? 바로 그것이 이스라엘에게 좋은 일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하지만 자기 계획이 눈앞에 가득하게 되면 하나님의 계획은 보이지 않는 법이시죠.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서 우리가 불순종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죄에서 건짐을 얻어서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영원한 영생을 누리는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실 온전한 뜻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실 때 나의 뜻과 계획을 고집하고 있지 않은가? 우리가 그것을 돌아보고 주님의 계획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생충이라는 영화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유명한 대사가 있죠. 잘 아실 텐데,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라는 대사가 굉장히 유명하고 유행하고 있습니다. 영화 속에서는 계획이 있는 인생을 대단하게 바라보고 있지만, 영화 속을 보면 아시겠지만 사실 인간의 계획이라는 게 얼마나 금방 무너지고 또 틀어지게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잠언 16장 9절 말씀인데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앞길을 계획한다고 해도 그 걸음은 여호와께서 이끄신다. 아멘. 또한 잠언서 19장 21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으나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이루어진다. 아멘. 여러분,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야 시험 문제를 쉽게 풀 수 있듯이 주님의 뜻을 알아야 인생의 시험 문제를 무난히 헤쳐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은 분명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도 주님의 계획은 나의 삶을 움직이고 있고 주님의 궤적은 나의 걸음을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주님의 계획이 나의 삶을 움직이고 주님의 궤적이 나의 걸음을 인도하신다. 저는 여러분에게 주님의 계획을 향한 온전한 믿음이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제자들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보시고 그 마음을 헤아려서 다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9절과 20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는 제자들이 이것에 대해 묻고 싶어하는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다시 조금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라고 해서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서로 묻고 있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할 것이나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너희가 슬퍼하게 될 것이나 너희의 슬픔은 기쁨으로 변할 것이다. 아멘. 제자들은 곧 다가올 영광의 자리를 생각하며 기뻐할 준비만 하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오히려 주님의 말씀은 무엇이냐? 너희는 울며 애통할 것이고 오히려 세상이 기뻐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결국 너희의 슬픔은 기쁨으로 변할 것이다 라고 또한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에요. 계속해서 주님은 그 약속의 근거를 비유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21절 말씀인데요. 여인이 출산할 때는 걱정에 잠기게 된다. 진통할 때가 가까웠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기가 태어나면 사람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기쁨 때문에 더 이상 그 고통을 기억하지 않는다. 아멘. 아기가 태어나면 사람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기쁨 때문에 그 고통을 기억하지 않는다. 바로 이 비유로 슬픔이 기쁨으로 변하는 이유를 설명해주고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떤 기쁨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생명의 기쁨입니다. 생명이 주는 기쁨은 그 어떤 고통과 슬픔도 뛰어넘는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고통 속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여전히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울이 그 모진 고통과 억압과 핍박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기쁨을 얘기할 수 있고 기쁨을 노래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기쁨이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이에요. 오늘도 살아있다는 기쁨, 그리고 영원히 살게 될 것이라는 기쁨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계획은 언제나 생명의 계획이고 주님의 계획은 언제나 기쁨으로 충만한 계획이라는 사실이에요. 저는 여러분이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기쁨으로 충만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22절 말씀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너희도 이와 같다. 너희가 지금은 슬퍼하지만 내가 너희를 다시 볼 때는 너희가 기뻐할 것이요 또 너희의 기쁨을 빼앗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아멘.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기쁨을 빼앗을 사람이 없을 거라는 것이에요. 너희를 다시 볼 때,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다시 만나게 될 때 그 부활의 기쁨, 그 생명의 기쁨을 영원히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바로 그때 그날이 오면 제자들에게 한 가지 분명한 변화가 생길 거라고 주님은 덧붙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 23절, 24절 말씀인데요. 그날에는 너희가 내게 어떤 것도 묻지 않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무엇이든 아버지께 구하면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주실 것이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다. 그러나 구하라. 그러면 받을 것이니 너희 기쁨이 충만해질 것이다. 아멘. 어떤 변화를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날에는 너희가 내게 어떤 것도 묻지 않게 되는 변화가 있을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묻는다는 표현은 구한다는 의미와도 같은 것이죠. 구한다는 의미는 다른 말로 기도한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지금 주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냐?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변화는 그들이 이제 기도하지 않게 된다는 말씀인가? 그렇지 않죠. 자신의 뜻과 계획을 하나님께 요구하지 않게 되는 바로 그런 영적인 변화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4절 말씀 마찬가지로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다. 그러나 이제는 내 이름으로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까지 기도하지 않았다라는 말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것만을 구해왔으나 이제부터는 주님의 뜻에 합당한 것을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버지가 주고 싶은 것을 나도 받기 원하기 때문에, 나의 주님의 뜻이 나의 소망이 되기 때문에 내 뜻을 고집할 이유가 없는 상태, 부활하신 주님으로 인해서 생명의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고 있는 그런 삶, 그 삶은 그 어떤 다른 기쁨을 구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뜻에 합당한 것만을 구하는 그런 영적인 변화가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전 여러분에게 이런 분명한 변화, 내 뜻을 고집하지 않고 주님의 뜻만을 구하게 되는 그런 영적인 변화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란 무엇입니까? 우리가 매일같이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지만 정작 기도가 무엇인가?
기도는 주님께 내 뜻을 이루어 달라고 주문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아닌 내 뜻만 고집하고 구하고 있지는 않은지 자문하는 것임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는 주문이 아니라 자문이다. 주님은 마태복음 6장 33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줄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지 자문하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주님은 마태복음 7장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가운데 자녀가 빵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자녀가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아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것 주시는 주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우리의 모든 기도가 슬픔을 기쁨으로 회복시킬 그 주님의 크고 놀라운 뜻을 구하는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속도에 맞춰가려고 먼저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그 주님의 속도를 신뢰하지 못하고 있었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속도가 주님의 속도에 맞춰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의 속도가 아니라 주님의 속도를 따라 걸어가라. 주님의 속도와 시간이 있다는 것을 알고 그 길을 걸어갈 줄 아는 인생이 영원을 살아가는 속도를 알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주님만을 신뢰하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날마다 우리에게 당신의 은혜의 빛을 비추어 주시고 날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호흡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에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총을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주님, 그러나 세상을 살다 보면 날마다 나의 계획과 나의 뜻을 고집하며 나의 생각과 판단으로 나의 인생의 걸음을 걸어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오늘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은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먼저 구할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계획을 나의 인생에 맞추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의 뜻을 구하는 인생 아니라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의 계획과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의 인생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나의 인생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날마다 이 세상 가운데에 그 주님의 뜻을 구하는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계획이 내 인생 가운데에 펼쳐지고 그 인생 가운데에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반응하며 날마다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얼굴을 구하는 세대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온군각지에 흩어져서 주님의 말씀과 기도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인생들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인생에 찾아가 주시어서 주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주님 말씀하여 주실 때에 하나님, 내 뜻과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우리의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어서 하나님, 기도할 때마다 나의 뜻을 주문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께 나의 뜻을 고집하고 있지 않은가, 나의 뜻을 여전히 내려놓지 못하고 있지 않은가, 나 스스로 자문하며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세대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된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참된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는 모든 인생들마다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밝히 알려주시옵시고 성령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셔서 성령의 문을 열어주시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 심령 가운데에 오직 하나님의 눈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인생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의 속도에 맞춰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아니하고 주님의 속도에 맞춰 그 걸음을 따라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나의 걸음을 걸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내 인생 내가 계획하고 내가 판단하며 내가 결정하고 내 인생의 걸음을 내가 개척하며 살아가는 것 같지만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인생의 계획, 그 모든 마음의 계획이 오직 오직 주님의 여호와의 뜻만이 오직 세워지는 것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성경의 진리를 통해서 배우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판단과 아버지 하나님 내 뜻을 세우며 걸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의 속도에 맞추어서 주님과 동행하는 걸음을 걸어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세상이 말하는 속도가 아니라 주님의 속도에 나의 인생의 속도를 맞추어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비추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놀라운 생명의 비밀과 생명의 계획과 기쁨의 계획들을 우리 인생 가운데 열어주셔서 닫혔던 인생의 문이 열려지고 풀어졌던 막혔던 모든 인생의 길이 열려지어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인생의 문제가 풀어지고 주님 앞에 온전함을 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주님, 그렇게 우리의 인생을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구하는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인생들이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많은 인생들이 죽음의 그 공포와 두려움 가운데에 떨고 있습니다. 질병의 아픔이 하루속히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바이러스가 속히 잡힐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모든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이 세워져서 하나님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의 물음마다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시어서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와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의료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지혜를 열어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또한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끝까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아버지 하나님 정말 참으로 이 모든 바이러스가 정말 종식될 때까지 하나님 그 모든 수고로운 헌신을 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위정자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라 민족 가운데에 세워진 모든 거짓된 세상 또한 세상의 문화와 거짓된 아버지 하나님 가르침과 거짓된 진리와 하나님 이단의 가르침과 사이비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주권만이 세워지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세워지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오직 그 정의를 성실하게 시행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주님, 이 나라 민족 가운데에 하나님 세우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을 날마다 날마다 변함없이 이루어 주시어서 하나님을 구하는 모든 세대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하며 자복하고 회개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기도와 간구 가운데에 하나님 오늘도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흩어져서 예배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심령 가운데 주님 찾아가 주시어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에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속도를 따라 걸어갈 수 있는 모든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기름 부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모든 인생을 인도하실 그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드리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